서울 기온 영하 15.5도까지 떨어지는 등 이번 겨울 최강 한파가 찾아왔습니다.
2000년 이후 가장 추웠던 겨울.
사람도 길 위의 생명에게도 겨울은 견디기 힘든 계절입니다. 세상을 덮는 새하얀 눈은 길 위의 삶에 고단함을 더해줄 뿐입니다. 그 어디에도 우리가 편히 쉴 곳은 없어 보입니다. 배고픔은 참아 볼게요. 때리거나 쫓아내지만 말아주세요. 길 위의 작은 생명들과 공존을 위해 더불어민주당이 더 노력할게요. 조금만 더 견뎌주길, 곧 봄이 올 거예요. 길 위의 생명을 위해, 나를 위해, 이재명.